독립기념일 연휴가 시작됩니다. 역시 최대인원이 여행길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홍수처럼 밀려오는 앱들 가운데 도움이 될 만한 앱을 찾는 것도 일입니다. 오늘 스마트 터치에서는 이번 연휴에 쓸만한 앱을 살펴봅니다. 홍재식 기잡니다.
독립기념일 연휴, 수많은 사람들이 여행길에 나서거나 가족끼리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됩니다. 낯선 여행지의 정보를 미리 꼼꼼하게 살펴 일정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인지라 현지에서 자신의 필에 따라 가고 싶기 마련. 이런 상황에서는 구글의 새로운 앱 필드 트립을 추천합니다. 리뷰상에서는 보완해야 할 사항이 제기되고는 있지만 참신한 아이디어와 구글이라는 거대한 브랜드 효과가 상당해 보입니다. 학창시절 망원경만을 목에 걸고 모험을 떠나듯 했던 필드 트립이 어느새 삶에 바쁜 지금의 아빠들에게는 그리운 순간인 듯합니다. 구글 필드 트립은 한국어를 포함한 거의 모든 언어를 지원하며 각 지역의 랜드마크와 역사 등 볼거리와 상식까지 제공합니다. 여기에 유저들이 직접 평가를 내릴 수 있는 star rating 시스템을 도입해 앱이 제공하는 정보를 유저가 직접 비교해 평점을 줄 수 있게 했습니다. 여행지까지 자동차 운전을 해야 한다면 내비게이션 앱을, 항공여행이면 목적지의 공항정보 앱은 필수로 받아놓으면 되지만 집에서 친구들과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를 계획한 분이라면 요리 앱을 참고해도 좋을 듯합니다. 물론 아빠들은 바베큐에 대한 나름대로의 필살기가 있지만 그릴링 컴파니온의 레시피 앱은 들여다볼 만합니다. $1.99 유료 앱이지만 그 안에는 소, 양, 돼지는 물론 채소와 생선류까지 바베큐 파티에 필요한 모든 조리법이 담겨 있습니다. 앱스토어에는 이와 유사한 앱들이 넘쳐는 나는데 대부분 타이머의 역할이 주를 이루고 있어서 만일 일반 한국식 고기가 아닌 미국식 바베큐를 원하는 유저들은 그릴잇이 제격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그래도 독립기념일이니까 독립선언문 앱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현재 무료로 배포 중인 독립선언문 앱은 지난 1776년 제작된 독립선언 전문을 싣고 있으며 각 인물의 생애와 역사적 고증을 담고 있습니다. 이상 스마트 터치 LA18 홍재식입니다.